일 편 보셨나요? 이거를 긁어 모으셔서 계속 긁어 모아주세요. 긁어 모으셔서 한 곳으로 모아주세요. 이게 의외로 힘든 작업이에요. 이게 하편이 될지 중편이 될지 모르겠는데 하편이 될 수도 있겠네요. 이렇게 긁어 모으셔서 이렇게 되거든요. 이거를, 이거를 버리면 버릴까? 이렇게 쪽쪽쪽쪽쪽 이렇게
이걸 이렇게 해주시다 보면 진짜 잘 떼지거든요. 그렇죠?
이렇게 이렇게 되신 쪽 있잖아요. 굳으신 쪽은 대충 긁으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잘 붙어요. 어차피 굳었으니까 이게 그냥 요 그러니까 막 딱딱하게 굳은 게 아니라 얘네는 좀 물렁물렁하게 굳더라고요. 그래서
이렇게 섞은 걸로 이렇게 살살 긁어내면서 해주시면 더 좋죠.
이렇게 긁으시고, 죄송해요. 좀 지루하시죠? 빨리 긁어낼게요. 이렇게 잘 가요. 이제 이게 끝이에요. 이렇게 먹고, 이제 이게 이렇게 되거든요. 점토처럼 돼요. 이렇게 해서 화장실로 갈게요. 자,